학교 단장을 맡고 있는 고봉수입니다. 지금 12회째 맡고 있는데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없었다가 원래 다시 재개돼가지고 지금 뭐 저희들이 한 3차례 우승을 했는데 네 번째 우승을 위해서 이제 참가하게 됐습니다. 근데 이번 참가에 팀들이 적게 좀 참가한 게 좀 아쉽고 그렇지만 뭐 4개 팀 참가했지만 최선을 다해서 네 번째 우승 꼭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중앙고 단장을 맡고 있는 안창일입니다. 오늘 이거 지금 고교동문 야구를 한 지가 어느 이제 10여 년이 넘어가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계속 이제 못하다가 오랜만에 운동장에서 여러 선배와 후배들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한 자리에서 하는 게 지금 너무 괜찮고요. 근데 앞으로 또 계속 좋은 성적 내서 계속 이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1고 단장 김희복입니다. 원래로 지금 13회째를 맡고 있는데 10회까지 무난하게 잘 이어지다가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한 해를 쉬고 원래 다시 이제 개최하게 됐는데, 무엇보다 우리 동문 선후배들하고 같이 이런 좋아하는 야구를 통해서 같이 만끽할 수 있는 자리를 도연합회에서 주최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남녕고등학교 단장 부종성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시합도 못했었는데 이번에 다시 하게 돼서 참 야구하는 사람으로서 참 즐겁게 대회를 맞이했는데, 그리고 또 이제 첫 승, 두 번째 승까지 해서 참 기분도 좋고 지금 뭐 마지막 남은 게임까지 잘 마무리 잘해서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